자, 어! 자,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자, 시청자님의 강력한 요청에 의해서 수구각 따기. 첫 번째는 잡목을 제가 누워서 정리하고, 두 번째는 수구각을 따가지고 넘고고 정리하고, 그리고 한 개 더 보너스 정리하는 것까지. 자, 엔진톱은 어차피 엔진의 힘으로 체인 톱날의 커팅력으로 작업을 하는 거지 사람은 컨트롤하는 거 갖다 대면 다 됩니다. 정확하게 너무 힘들이지 말고 정확하게 잘 갖다 대면 돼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넘어갈 때 무게중심을 정확하게 잡고 내가 넘기는 방향하고 무게중심이 맞는지 안 맞으면은 밧줄을 걸어 당겨서라도 넘가야 된다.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는 절대로 바람 불 때 작업을 하면 안 된다. 자, 작업을 해가면서 또 정리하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요게는 팔십 퍼센트 비 가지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힘을 받지 않는 것보다 정리하는 게 요령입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인 무게를 줄여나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힘 받고 있는 걸 잘못해보면 사람이 다칠 수 있습니다. 땅 튕길립니다. 요거를 남가놨다가 마지막으로 정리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를 미리 정리해버리면은 여기가 경사가 진 오르막이기 때문에 굴러가지고 사람이 다치거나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작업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를 끝까지 놔뒀다가 다 정리하고 마지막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수구 각다기를 하겠습니다. 수구 각다기를 하는데도 중요한 거는 긁어치는 거. 넘어졌을 때 사람을 여기를 갖다가 이걸 그냥 놔두면은 내가 작업하다가 요 백힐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위험합니다. 이런 것들도 위험하고, 이런 것들 미리 잡아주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일로 넘기기 때문에 이 조금만 너무 많이 잘라보면 무게중심이 어디로 갑니까? 절로 가잖아요. 그러면 반대쪽으로 넘길 수가 없잖아요. 그래, 긁어치는 거 어느 정도 제거하고 나머지는 무게중심을 봐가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수구각 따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넘기고 싶은 방향, 저는 지금 이쪽으로 넘길 겁니다. 이쪽으로 넘길 거면 이쪽에다가 수구를 따고 이쪽에다가 추구를 땁니다. 수구는 이 전체 굵기의 삼분의 일, 삼십 퍼센트까지 V자를 따면 됩니다. V자, 육십 도 각도로 V자를. 그런데 수평을 주고 일로 줘도 되고 수평을 주고 밑에 줘도 됩니다. 그런데 수평을 주고 위에서 주게 되면은 이 목재를 갖다가 여우에서부터 쓸 수가 있잖아요. 비싸 고급 목재 같은 경우는 이래 됐을 경우 이만큼 또 가격이 엄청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평을 주고 밑에서 까가지고 하는 게 원칙인데, 우리는 이게 잡목입니다. 잡목은 편하게 베면 돼요. 그러면은 수평을 따고 위에서 밑으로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분의 일. 어, 아까시입니다. 아까시. 가시가 자꾸 날 좋아하고 자꾸 붙네요. 따내고 나서 반대 방향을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서 굵기, 이 굵기의 십분의 일 위에를 십분의 일을 남기고 따줍니다. 요 정도. 십분의 일 위에 십분의 일을 남기고, 그러면 여기 서 있는데 대신에 요게 장석입니다. 장석이면 이쪽으로 넘어가는데 일로는 절대 안 넘어가요. 왜냐하면은 자, 나무는 인장 강도가 있고요. 이 땡기 가지고 떨어뜨리는 강도, 그리고 꺾는 꺾임 강도가 있습니다. 인장 강도가 보통 꺾임 강도에 비해서 최소한 다섯 배에서 나무 종류에 따라서 열 배 그 이상 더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십 퍼센트 위에 십 퍼센트를 남기고 일단 자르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나무가 일로 넘어갈 겁니다. 자, 작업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피할 수 있는, 도피할 수 있는 방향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쪽으로 가도 안 되고요, 이쪽으로 가도 안 되고. 왜냐하면 큰 나무는요, 이쪽으로 턱 넘어가더라도 끊어지면서 탁, 탁 튕길릴 수 있어요. 어디로도. 바람 불면요, 그 힘이 집중되면서 어디로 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가 이거를 잘라놔놓고 어느 정도 되면은 도, 도주할 수 있는 도주 통로를 만들어 놔야 됩니다. 이런 걸 이래 놔두면은 내가 도주하려고 하면 여기 탁 걸리고 넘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옆으로 치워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각도가 최소한 이쪽이나 이쪽을 빠지는 옆쪽에서 이 정도 각도에서 이 정도 각도에서 뒤쪽으로 잽싸게 달아날 수 있는 도피로를 마련하고 작업 시작합니다. 십분의 일 위에 십분의 일을 남기고, 자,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바로 장석이 되겠습니다. 장석. 이 장석이 이래 섰을 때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인장 강도와 꺾임 강도가 있잖아요. 인장 강도 이쪽으로 넘어가면 땡기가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일로는 안 넘어가지만 일로는 쉽게 넘어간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꺾인 강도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리는 아까 설명해 드린 거하고 똑같이 부하를 받지 않는, 하중을 받지 않는, 아무 하중을 받지 않는 나무부터 잘라야 돼요. 하중을 꽉 받고 있는 나무를 잘라보면요, 땅 하고 탱글리든가 아니면은 확 휘든가 뭐 이래요. 작은 나무는 좀 덜한데요. 제가 이따만한 참나무를 잘랐을 때 그때 참나무 무게 한 개 이 점 오 톤, 삼 톤 됐어요. 그게 넘어가는데 빵 하면 터지는데 진짜로 제가 탁 탱글리 가지고 나무 위에 섰는데 탱글리가 바깥으로 떨어질 정도로 위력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운 좋아가지고 안 다치는 거지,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으면요 무조건 다칩니다. 무조건 하중을 받지 않는 것부터 정리를 하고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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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중심을 줄여가지고 마지막에 하중 받는 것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래 두 가지 세 가지로 되어 있는 것들은 보면은 다 바깥으로 넘어가게 무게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바깥으로 가고 이것도 바깥으로 가고. 그런데 나는 모조리 이쪽으로 넘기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왼쪽으로 되는 거 먼저 넘기고 나서 하중을 줄여 가지고 일로 넘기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거 이거 이거는 하중을 전혀 받지 않고 지무게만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전체적으로 하중을 받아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먼저 해버리면은 큰 나무 같은 건 큰일 납니다. 빠박 하는 거죠. 그런데 작은 나무는 이렇게 잘라도 상관은 없는데 큰 나무 같으면 이거 자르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 하중을 받지 않는 것부터 정리하고, 정리할 때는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무게, 그러니까 이게만 이백 킬로그램다. 이러면 요 한 목이 자르는 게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게 오십 킬로그램다. 그러면 사 등분 해가지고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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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가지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무게만큼 잘라서 정리합니다.
이런 거 오백 킬로그램 일 톤 되는 걸 여 한 번으로 잘라보면 어떻게 해요? 감당이 안 되잖아요. 그 위험합니다. 자, 요거는 가볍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한 번에 정리하고 밑에를 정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자기 무게, 자중만 있지 다른 하중을 감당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하중을 감당하고 있어요. 이 무게 전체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무게를 잘라줌으로써 하중을 최대한 줄이고 나서 정리를 해주는 게 요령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무게중심이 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밑으로 넘기고 싶어요. 그런데 이게 이십 센티미터가 넘으면은 제가 수구각 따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십 센티미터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무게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이백 킬로그램가 안 됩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내가 감당할 수 있나 없나, 각도로 봐서 무게가 하중이 실린 거를 제가 한 육십 킬로그램나 칠십 킬로그램 넘기면 넘어갈 정도 된다. 그러면 이쪽을 열을 따지 말고 수구각을 따지 말고 이쪽을 칠십, 팔십 퍼센트 자르고 넘기고 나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프로? 팔십 퍼센트 정도요. 자, 이거는 지금 인장 강도와 꺾임 강도에서 차이가 한 열 배 이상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내가 올라타도 하중이 이쪽으로 쏠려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올라타도 안 넘어옵니다. 안 넘어오죠? 그런데 저쪽으로는요, 살짝만 밀어도 휙 넘어갑니다. 보시죠. 자, 넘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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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로 안 넘어갑니다. 자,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이래 넘어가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를 자르는 게 아니라 무게중심을 완전히 잡아주고 난 다음에 여기를 마지막에 정리합니다. 왜냐하면은 굴러가지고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자르는 기준이 뭐라 그러죠? 하중을 받지 않는 공하중 상태, 자중 상태에 있는 것들만 잘라주고 그 다음에 하중을 받는 거를 차츰차츰 잘라나간다. 그런 말씀드렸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무사히 세 개를 다 잘랐는데요. 자를 때는 항상 엔진톱은 엔진의 힘으로, 체인 톱날의 커팅력으로 자르는 거지 사람이 자르는 거 아닙니다. 어떤 사람 막 하더라고. 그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갖다 대기만 정확하게 잘 갖다 대면 됩니다. 그리고 무게중심, 무게중심을 가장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넘길 수 있는 방향하고 최대한 맞추는 게 좋고요. 그리고 바람 불 때는 작업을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나무가 넘어지면서 튀거나 바람 불어 튀거나 했을 때 내가 안전하게 도피할 수 있는 도피로, 도피처를 확실하게 만들어 놓고 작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시청자님의 어, 요구에 의해 가지고 수국악도 닦고 잡목도 저격했고 엔진톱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경과 구들장의 현장 이야기 그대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끝.